어, 굉장히 중요한 사항들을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꼭 의심 환자뿐만 아니라 지금 어, 우리 상급종합병원 그리고 종합병원, 어, 상당히 고난이도 진단과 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병원들에 가게 되면 일단 발열이 있다. 그러면 모두 코로나십구 검사, 피씨알 검사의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급성복증, 우리가 뭐 복통이 있다, 뭐 설사를 한다, 뭐 구토를 한다, 뭐 이런 어떤 어, 그 원인 질환으로는 다양한 것들이 있죠. 급성 충수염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냥, 어, 장에 기계적 폐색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또 급성 담낭염이나 담관염 여러 가지, 또 뭐 장 파열이라든지, 뭐 intussusception, 장 중첩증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런 환자들이 코로나십구 의심 환자들이 일단 이 왔다. 근데 일단 의심 환자라는 것은 발, 발열이 동반돼 있겠죠. 열이 동반돼 있고 삼십팔 도, 삼십구 의 열, 그리고 복통호소 이렇게 되면 그, 그 병원 의료기관 입장에서 수가 보상책을 만-, 말하기 전에 다른 점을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그 환자에게 다가갈 때 우리는 의사들이 이 방호 장비를 착용을 해야 되죠. 그리고 그 환자를 일단, 어, 격리시킵니다. 꼭 음압병실은 아니더라도 혼자 격리시키고 코로나십구 검사가 나올 때까지 그 환자는 방치되는 겁니다. 모든 즉각적으로 수행해야 되는 진단검사, 엑스레이도 못 찍어요. 가장 기본적인 어, 체열검사 이런 것도 어렵고, 일단 거기에서 방치되고 코로나십구에 대한 검사 양성, 음성 여부가 나와야 그 다음 진단과 치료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어, 가장 최근까지도 그 시간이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 걸립니다. 당연히 단축해야 됩니다. 검사 결과는 피씨알은 두 시간 정도면 나올 수 있는, 지금 두 시간 정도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떤 응급 환자들을 위해서, 어, 따로 어떤 기준이 마련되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중증의 질환의 경우는 여섯 시간 동안, 여섯 시간에 여덟 시간 동안 방치되게 되면 그 시간에 환자의 생명이 좌우되는, 살고 죽고가 좌우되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지금 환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바로 주요 선진국들에서 수많은 환-, 사망자가 생긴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보다 코로나십구와 연관돼서 기존 어떤 질환들, 비코로나 질환들을 진료하는 시스템에 장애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걸 이제 우리가 보통 용어로 저 콜래트럴 데미지, 부수적 피해라고 하죠. 그런, 음, 그 과정을 거쳐서 사망 환자들이 다수 생겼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전국, 특히 이제 수도권에서 집중적으로 환자가 생기면서 그런 일들이 수도권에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벌써 한두 달 전부터 나타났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의심 환자, 발열 환자, 뭐 이런 환자들이 지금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고 해야 되기 때문에 벌써 그런 환자들이 응급실에서 몇 시간 동안 방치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물론 거기에는 또 엄청난 의료기관 입장에서 많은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독립된 어떤 공간을 제시해야 되고, 또 그 환자에 대해서도 수시로 어떤, 어, 우리가 모니터링을 또 해야 되고, 어, 그 환자의 또 이동과 이거 할 때 각종 저기 분리된 동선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많은 어떤 자원들이 투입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의협과 병협이 공동으로 제안한 내용의 이런 방역 수가에 대한 이런 수가, 어, 엄청난 자원이 투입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정당한 보상이 필요하다. 그래서 방역 수가, 그다음에 감염 관리를 위한 감염 예방 교육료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어, 그런 제안들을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최종안을. 그런 것들을 제안을 할 것이고 지금 현재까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관의 보상 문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우리가 이 기주, 기존 비코로나 일반 질, 일반 질환, 이 환자들의 진료 시스템을 보존을 해놓느냐, 안정적으로 보존을 해두는가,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이 코로나십구 환자들의 사망률을 줄이고 전체적인 국민의 사망률을 이 비상사태에서 줄이는데 가장 중심적인 정책입니다. 다 얘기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 대책이 있어야 된다. 시간을 단축한다든지 뭔가 대책을 세워서 기존 어떤, 어, 우리의 진료 시스템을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빨리 마련해라. 보건복지부에 두 달, 세 달 전부터 만나서 얘기하고 공개 기자회견 통해서 얘기하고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사월, 오월, 유월, 한 적어도 이, 이 개월 반 정도 시간이 약간 여러 가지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도대체 보건복지부는 그동안에 시간 동안에 뭘 한 거예요? 날마다 나와서 그냥 오늘은 몇 명 생겼고 몇 명 돌아가셨고 애석하게 생각한다. 그걸로 발표하면 그걸로 끝입니까? 지금 현재 당장 코로나십구 진료를 해야 되고 현장에서 비코로나 환자를 봐야 되는 의사들 입장에서는 바로 이런 현장 문제들이 하나도 개선되지 않고 지금 이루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치료해야 될 환자를 빨리 치료 못하고 코로나십구 환자가 왔다, 확진됐고 중증 환자다, 중환자를 입원시켜야 된다. 현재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에 코로나십구 중환자, 중증 환자가 됐다. 지금 입원할 중환자실 없습니다. 다른 데로 가야 돼요. 서울시에 그 많은 대학병원이 있고 그 많은 종합병원이 있고 하지만 병상, 입원할 병상 중환자실 없습니다. 그것을 전혀 공개 안, 정부도 공개 안 하고 서울시도 공개 안 하고 있죠. 일주일 전부터 없었습니다. 일주일 전부터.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무슨 놈의 지금 이런저런 K방역이 어쩌고 그걸 왜 해외, 해외 홍보를 한다고 하고 이번 삼십육 조 추경, 삼 차 추경에 K방역 해외 홍보, 세계화, 산업화 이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거기 예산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진료 현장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무슨 놈의 K방역 해외 홍보냐 말이죠. 지금 해야 될 일부터 가장 최소로 해야 될 일부터 국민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그 일부터 똑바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해외 감염자, 해외 감염원 유입 차단을 지난 일월, 이월 달 하지 않아서 초기에 아주 어떤 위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참모들이 바로 그것을 일으켰습니다.
정부가 가장 큰 지금 이 현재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점점 상황을 악화시켜 가는데 가장 큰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보건복지부하고 그리고 지금 방대본이라고 해서 방역대책본부 여기에서 특히 코로나십구 진료체계하고 비코로나 일반 진료체계를 구축하고 보존하고 하는 데 대해서 거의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환자가 다수 발생하게 되면 이제 우리 그걸 다 담당, 다 떠받쳐야 되는 것은 우리 의사들과 의료진들이 해야 되는데 지금 어, 오늘도 제가 여러 지역 의사회장님들하고 통화를 했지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환자를 우리는 진료하고 살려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부에서는 엉뚱한 일 제발 벌이지 마시고 의대 정원 확대한다. 첩약, 한방, 탕약 그거 보, 보, 건강보험에서 반값 한약 주겠다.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중환자 병실을 확보하고 벤틸레이터, 에크모 확보하고 관련된 전문성이 최고도 전문성 있는 의사를 확보하고 보조한 의사를 확보하고 해서 환자들을 정확하게 입원시키고 죽어가는 환자들을 살려내고 여기에 집중을 맞춰야 되지. 의료계가 반대하는 그런 정책이나 하고 이번 의료계 경영 지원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천억 융자 외에. 도대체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나라 속에서 대한민국 의사들이 지금 이 어려운 과업들을 지금 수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끄떡하면 무슨 일만 있으면 밥그릇 싸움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 나라가 정말로 어, 코로나를 잘 이겨내리라 예상하는 것은 우리 대한의사협회 의사들 입장에서는 정말로 정말 어렵습니다. 이건 누군가의 어마어마한 희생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제 생각에는 이게 많은 환자들이 발생하게 되면 결국은 우리 의사협회 회원, 의사 수백 명, 수천 명의 죽음으로 결국 이것을 아마 성공적으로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회장인 제가.